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종현입니다. 생생경매 16강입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유치권 특급 비밀 1편입니다. 앞으로 유치권에 대해서 여러 편에 나누어 가지고 영상물을 제작을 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는 간혹가다 경매 정보지를 보시게 되면은 유치권이 신고된 그런 물건들이 있단 말이지요. 그렇다면 현장 가보니까 무슨 뭐 프랭카드 쫙 붙어 있어요. 그 내용을 보니까 유치권자하고 대화를 하면 해결 안 되는 것이 없다 하면서 밑에다 막 휴대폰 번호 막 적어놓고 하거든요. 또 때로는 봐가지고 저 뭡니까 세콤 등 이런 그 시술도 해놓고, 그런데 현장을 가보니까 야, 물건은 참 끝내주고 좋아요. 좋은데 유치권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게 이제 궁금스러워가지고 프랭카드에 보니까 전화번호를 입가해서 전화를 하다 보니까 이 심정적으로 보니까 야, 저 유치권이 가짜인 것 같단 말이지. 가짜인 것 같아가지고 입찰 들어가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 받고 나서 현장 가가지고 유치권자랑 다시 만나서, 그전에는 전화상으로 했는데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 이게 가짜가 아니고 진짜일 확률이 좀 있어 보이는 것 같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낙찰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유치권자에 대해서 유치권 부존재 확인 청구 소송을 제기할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부존재 소송을 제기해본들 그 사람이 진짜 진정한 유치권자라면요, 당연히 낙찰자는 패소 판결을 받을 것이란 말이죠. 이런 식으로 되었을 경우에 예를 들자면요, 유치권자가 자기 공사대금이란 말이죠. 건축업자인데 한 5억 정도 들어갔다 이거죠. 낙찰자는 5억 내놔라 이거죠. 그럼 낙찰자는 본인이 입찰한 금액 말고 플러스 5억을 또 추가적으로 더 투입을 해야 되는 그런 대단히 대단히 참 불미스러운 사태가 발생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그런 구렁텅이에 빠졌을 적에 과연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해서 빠져나와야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제 유치권 거창합니다. 뭐 특급 비밀이라고 했는데 막상 여러분들 아마 제 말씀 들어보시면 아, 저런 방법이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아마 아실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칠판에 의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이제 유치권이 신고된 경매 물건에 대한 경매 정보지가 아니습니까? 그 경매 정보지에 의해서 부수적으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판에 의해서 유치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좀 이 법률적인 용어가 상당히 낯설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경매 공부를 하시면서 가지고, 물론 이제 경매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다들 아시겠지요. 그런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봐가지고 잘 모르시거든요. 법률 용어가 막 뒤섞여 버리면요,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법률 용어이지만은 가능하면 우리가 이제 경매 이야기하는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유치권 하니까 유치권 이게 뭐냐 그러니까 간단하게 막 공인중개사 공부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어떤 그 시계 수리비 있잖아요. 시계 수리비. 예. 시계 수리비로 이건 이제 유치권을 설명을 하곤 하거든요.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시계가 있습니다. 이 시계가 있는데 이 시계가 보니까 고장이 나버렸어요. 고장 나면 저는 어떻게 됩니까? 시계 수리를 해주시는 분한테 가가지고 시계 수리를 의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시계 수리업자는 이 시계를 수리를 하시겠지요. 그럼 시계 수리를 함에 따라 가지고 나중에 어떤 비용이 발생됩니까? 시계 수리 비용이 발생되죠. 시계 수리 비용. 그러면 시계 수리업자 그분은 제가 가가지고 아, 시계 수리 다 끝났나? 네, 다 끝났다 이거죠. 그러면 제가 시계 수리업자한테 시계 수리를 줘야지만 그 시계 수리업자는 저한테 이 시계를 준단 말이지요. 이렇듯이 유치권은 뭐냐 그러니까 이 시계라는 특정 물건입니다. 그죠? 요 시계라는 특정 물건입니다. 안종현의 시계다 해가지고요. 이 특정 물건으로 인해서 발생된 채권입니다. 특정 물건입니다. 여기서 이제 시계로 봐야겠죠. 특정 물건으로 인해서 발생된 채권 하니까 이게 뭡니까? 시계 수리비거든요. 그러면 시계 수리업자는 이 시계라는 특정한 물건으로 인해서 발생된 채권인 시계 수리비를 본인이 시계를 수리 의뢰 맡긴 사람한테 받을 때까지는 이 시계를 꽉 잡고 있는 겁니다. 잡고 있는 건 뭐다? 이 점유입니다. 점유. 점유를 함으로 인해서 시계 수리업자는 자기 시계 수리비란 채권이거든, 채권. 이 채권을 나름대로 채권을 확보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시계 수리업자가 특정 물건인 시계로 인해서 발생된 채권인 시계 수리비를, 즉 채권 확보입니다. 시계 수리비를 회수할 때까지는 그 시계, 특정 물건입니다. 이거 점유할 수 있는 그런 권리다. 이렇게 유치권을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뭐 맞습니다. 세탁물 그 수선을 맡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탁업 하시는 분 입장에서 봐가지고 나름대로 뭐 드라이 클리닝도 하고 해서 세탁물에 대한 수선 비용이 발생됐거든요. 그러면 특정 물건이 뭡니까? 이때는 시계가 아니고 세탁물이죠. 그리고 발생된 채권이 뭡니까? 세탁 수선비 이렇게 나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세탁소에서는 세탁 수선비를 반환받을 때까지는 뭐다? 세탁물을 어떻게 점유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세탁 수선을 맡긴 분이 오셔가지고 수선비를 주면은 세탁소 주인분은 어떻게? 세탁물을 준다는 거죠. 동시 이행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세탁물 수리비, 뭐 또 자동차 수리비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부동산 경매 사건에 있어서 보면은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어떤 지역의 특정 지역의 특정 부동산입니다. 특정 물건입니다. 특정 물건인데 예를 들자면요, 갑이라는 사람이 건축업자입니다. 이 집을 자기 비용으로 지었습니다. 건축을 했다는 것이죠. 왜 자기 비용으로 건축하느냐? 여기에서 건축주가 만약에 A라 치자 이거죠. A와 갑 간에 둘이서 나름대로 이제 계약서를 체결하겠지요. 야, 우리 있잖아. 지금 내가 당장 돈이 없으니까 당신, 즉 건축업자 당신 돈으로 일단 집을 다 지어라. 집을 다 짓고 나서 그 이후에 분양을 해가지고 그때 우리 청산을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건축업자 입장에서 알았다 해가지고 자기 비용을 들여가지고 집을 지었다는 것이지요. 집을 지었는데 그 와중에 보니까 이 건축주 A라는 분이 부도가 나버렸어요. 부도가 나는 바람에 어떻게 이 부동산이 경매 시장에 나왔다는 겁니다. 그럼 건축업자 입장에서 봐가지고 자기 공사대금이 발생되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공사대금은 뭐로 인해서 이 특정한 물건입니다. 시계 수리비랑 여러분들 좀 대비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시계 수리비와처럼 이 특정 물건인 건물로 인해서 발생된 뭐 공사대금입니다. 공사대금. 공사대금 채권이죠. 채권. 갑은 뭐다? A한테 공사대금을 반환받을 그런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와중에 A가 부도가 나는 바람에 이 부동산이 경매가 넘어갔다 하더라도 갑 입장에서는 낭패를 본단 말이죠. 그러면 갑은 어떻게 한다? 공사대금을 반환받을 때까지는 이 물건, 특정 물건을 여기도 점유하듯이 점유한다는 겁니다. 점유. 점유하고 있다가 경매가 진행돼가지고 을이라는 사람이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랬을 적에 원칙은요, 이 건축업자 갑과 낙찰자 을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분 갑 입장에서는 봐가지고 자기가 공사대금을 반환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이 건물을 점유를 하면서, 점유를 한다 이렇게 본인은 유치권 행사를 하는 것입니다. 나 유치권자라서. 근데 갑과 을, 낙찰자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예. 자, 그런데 보니까 갑은 일단 이 건물을 단지 점유만 할 수 있을 따름이고, 을 입장에서는 봐가지고요, 갑한테 여봐 당신 방 빼 라고 주장을 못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갑은 이 특정 물건으로 인해서 발생된 공사대금을 회수할 때까지는 그 특정 물건을 점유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을 입장에서 방 빼라고 주장 못한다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보니까 을은 이 물건을 낙찰을 받았단 말이죠. 낙찰받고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였습니다. 그럼 등기부등본상에 보면 분명히 을 자기 걸로 되어 있어요. 자기 걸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갑이라는 사람이 이 물건을 점유를 함으로 인해서 을 입장에서는 소유권, 자기는 부동산 등기부등본상에 분명히 소유자로서 소유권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권의 권능에는 그 물건이 자기 거니까 자기 마음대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어떻게 됩니까? 아니면 누구한테 전세나 월세 줘가지고 수익을 취할 수 있고, 아니면 또 아유 너무 오래 사니까 지겨워해서 처분 팔 수도 있단 말이죠. 또는 이 처분의 내용에는 그 부동산을 팔 수도, 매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부동산을 담보로 은행 등 금융기관에 제공하고 대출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소유권에 내재되어 있는 권능은 사용하고 내 거니까 수익하고 내 거니까 내가 월세나 전세 놓는다 이거죠. 또 처분할 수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유치권이 신고되어 있고 유치권자가 임의로 점유를 하고 있다 그러면요, 유치권자의 점유로 인해서 낙찰자 을은 그 물건을 사용 못하죠. 유치권자 점유하고 있으니까. 또 나아가서 낙찰자 을은 이 물건에 대해서 전세나 월세를 못 놓겠죠. 왜? 아, 갑이라는 분이 이 물건을 점유를 하고 있으니까. 따라서 사용하고 수익을 할 수는 없다는 것이다. 단지 처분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처분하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부동산을 매각 판다 이거죠. 아니면 또 어떻게 은행 등 금융기관에다가 담보 제공을 하고, 담보 제공입니다. 담보 제공을 하고 대출을 발생시킬 수 있을 따름이더라. 따라서 을 입장에서, 낙찰자 을이죠. 이분 입장에서 봐가지고 사용 수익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으로 돌리기 위해 가지고 을은 갑한테 가가지고 저기 공사대금 얼마예요? 아, 나 얼마다. 그럼 네, 알았습니다 해가지고 공사대금 만약에 뭐 3억이다. 뭐 3억을 주고 나름대로 갑은 이 점유하고 있는 이 부분을 을한테 점유 이전을 해주고 소위 동시 이행이다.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이죠. 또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니까 이 건물이 있고요.
이 건물에 갑이라는 사람이 건축업자입니다. 업자고 업자 겸 공사대금을 못 받았기 때문에 유치권을 주장한다 해서 유치권자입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이 부동산이 경매가 진행되어 가지고 이 부동산을 누가 을이라는 사람이 낙찰을 받았다 이거죠. 을이라는 사람이. 자, 이렇게 되면 갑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갑과 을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을 입장에서는 자기의 완전한 소유권 행사를 하기 위해서, 즉 사용하고 수익하기 위해서 처분을 할 수 있거든요. 등기부등본상에 을 명의로 등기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사용하고 수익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하더라? 갑의 이 사람이 주장하는 공사대금에 대해서 주고 동시이행을 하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이런 물건이 경매가 나왔다 그러면 을 입장에서 봐가지고 현장을 가서 조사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현장 가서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뭐 통상적으로 가보면 뭐 프랭카드 막 붙어져 있어요. 붙여가지고 유치권자의 뭐 연락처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권자랑 한번 전화통화도 하고 해보니까 을 입장에서 보면 야, 갑 이게 뭐 냄새가 난다 이게죠. 이게 유치권자가 아닌 것 같아. 한마디로 을 입장에서 봐가지고 야, 가짜다. 가짜 유치권자다. 시중에서 또 뭡니까? 영상물에 유치권 관련된 영상물 보게 되면요, 경매 사건에 있어서 신고된 유치권은 거의가 다 가짜다라고 그런 식으로 제목을 해가지고 강의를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거 상당히 제가 볼 때 위험한 발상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가짜인지 진짜인지 그 강의하시는 분이 말이죠. 그 유치권자 뱃속에 들어가 봤냐고요. 안 들어가 봤잖아요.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경매 경험 없으신 분들은 야, 유치권 전부 다 가짜야. 그냥 마음대로 들어가 버려. 그럼 나중에 진짜 뭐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랍니까? 봐가지고. 그죠? 그런 측면에 있어서 우리가 유치권이 신고되었다 했을 적에는 이 사람들이 말 그대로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할 일이 없습니까? 할 일이 없어가지고 이 물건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데 그냥 유치권 신고했나 이거지. 뭔가 어떤 관계가 있으니까 유치권 신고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을이 낙찰 받았대. 왜? 갑이 이 사람 가짜 같대. 가짜. 낙찰 받고 나서 을이 이제 갑을 찾아가서 만나보니까 야, 이 가짜가 아닌 진짜더라, 진짜. 근데 이 사람 주장하는 공사대금 얼마더 3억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을 입장에서는 본인이 쏜 낙찰 가격이 있습니다. 낙찰 가격이 있고, 낙찰 가격에 플러스 3억을 더 추가적으로 지급을 해야지만 을은 이 부동산에 대한 완전한 소유권을 행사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사용수익 처분할 수 있단 말이지요. 야, 근데 현장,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내 주머니에 말이지, 뭐 돈도 없고, 진짜인데 약간 낭패란 말이죠. 3억 원이나 돈을 구할 수도 없고, 과연 어떡하지, 돈이 없다. 그러니까 내 주머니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상대방한테 어떤 돈을 줘야 됩니다. 법리적으로 줘야 되거든요. 특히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요, 그런 임차인이 있는 물건을 낙찰받았습니다. 근데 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액이 한 2억 정도 되는데, 이분이 보니까 경매철수상에서 1억을 배당받았다 이거죠. 그럼 나머지 1억에 대해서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이건 이제 법리적으로 인수를 해야 됩니다. 인수를 해야 되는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봐가지고 인수한다 그래도 여러분들 주머니에 만약에 1억이라는 현찰 돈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안 주는 게 아니고 못 주는 거란 말이에요. 돈이 없으니까 못 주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걸 잘 판단해야 됩니다. 내가 저 사람의 자녀 보증금을 1억을 줘야 되는데 내 주머니에 돈이 없다. 돈이 없으니까 못 준다. 못 줬을 적에 그 임차인 상대방은 자기 1억이라는 그 보증금액을 빨리 회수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상대방은 낙찰자인 나에 대해서 어떠한 액션을 취할 것인가? 이런 걸 가만히 여러분들 곰곰이 좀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리 입장에서 낙찰 받고 나서 보니까 야, 3억 원을 추가로 인수해야 된다 이거지. 이 사람 주장하는 그 공사대금이 3억 원이라 그러면은, 야, 근데 주머니에 돈이 없어요. 주머니에 돈이 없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못 주는 거죠. 그럼 내가 못 준단 말이죠. 못 줬을 적에 이 건축업자 겸 유치권자 이분은 어떠한 행위를, 액션을 누구한테, 을에 대해서 액션을 취할 것인가 라는 것을 을 낙찰자가 사전에 인지를 하고, 이런 사실을 우리는 좀 알아놓는 것이 좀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사전에 인지를 하신 상태에서 낙찰을 받고 나서 갑이 분명히 자기 공사대금을 달라고 한다. 그럼 주머니에 돈이 없으니까 못 준다 이거죠. 돈이 없으니까 못 준다. 이랬을 때 갑은 나한테 어떤 액션을 취하겠지? 그럼 저 사람이 어떤 액션을 취하는데 그 액션 취하는 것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가 있을까? 우리는 앞으로 이런 걸 공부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권리분석 해가지고요. 근저당권, 가압류등기, 담보가등기, 강제경매, 기입등기, 또 때로는 전세권이 하나의 말소 소멸 기준 권리가 돼가지고 앞이면 인수요, 뒤면 소멸이다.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권리분석은 최한 2, 3초 안에, 3, 4초 안에 끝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권리분석 간단하게 심플하게 끝마치시고, 그 다음에 보다 더 상당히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부동산의 가치에 대한 분석이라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분이 보니까 이 부동산의 가치에 말 그대로 필이 꽂혀버렸어요. 와, 이거 대단히 좋다 이거죠. 근데 주머니에 돈이 없어 못 준다 했을 적에 갑 이분은 과연 나에 대해서 어떠한 식으로 액션을 취할 것인지에 대해 가지고 우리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여기서 제가 경매 정보지를 잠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사건이 이미 낙찰된 사건입니다. 낙찰된 사건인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신모 씨라는 분이 신모 씨라는 분이 1억 3,100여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을 받았는데 이 사건에 보면은 이 아파트인데 유치권이 신고가 되어 있어요. 유치권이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잠깐만 내려가 봅니다. 화면을 좀 키울게요. 네. 네, 보시게 되면은 유치권 신고가 되었으니 물건 번호별 유치권 신고 내역은 별도로 조사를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보니까 이런 유치권 신고되어 있다 그러면요, 일단 채권자 입장에서는 바로 유치권자죠, 그죠? 자기 공사대금 등을 회수하기 위해서 이 물건이 경매가 진행되더라도 어쨌든 자기 그 공사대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어떤 법률적인 조치를 취할 것이란 말이지요. 이러한 상태에서 신모 씨라는 분이 이 물건을 1억 3,100여만 원 선에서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을 받았는데 이 사건이 나중에 또다시 경매가 나왔어요. 또다시 경매 나왔는데 또다시 경매 진행된 사안은 제가 2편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806호입니다. 806호 요걸 기억을 좀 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이제 유치권 신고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에 대해서 낙찰을 받고 나서 주머니에 돈이 없으니까 못 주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유치권을 주장하는 사람한테 자기네 공사대금을 못 준다 이거죠. 못 줬을 적에는 그 유치권자는 어떤 식으로 액션을 취할 것이냐, 낙찰자 나한테. 예. 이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806호가 나중에 또다시 경매가 나왔습니다. 또다시 경매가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과연 유치권자와 낙찰자와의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 아마 알아놓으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번 그 생생 16강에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17강에서 연이어 가지고 유치권 특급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종현 경매TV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요, 화면 우측 하단에 있는 붉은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경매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